예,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현장입니다. 지금 어마어마하게 땅들을 가듬고 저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걸 전라북도에서 새만금으로 가져오겠다고 하는데요. 하여튼 제가 한번 이 동네를 둘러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덤프 트럭들이 돌아다니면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2003년도에 아버지 시신 기증하셨던 시신을 전북대 해부학교실에서 모셔서 전주 그 화장장에서 화장하려고 가던 날 덤프트럭에 치여가지고 저를 눈바닥으로 밀어버리려고 한 덤프트럭에 치였던 일인데요. 그때 담당했던 검사가 김경진 검사, 아니 국민의당으로 국회의원까지 했던 김경진 검사였습니다. 덤프트럭이 저를 남원 전주 도로에서 밀어버렸는데, 덤프트럭들 좀 전에도 한 덤프트럭이 어마어마하게 위험하게 운전하는 걸 봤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다 통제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돌아 나갈게요. 경기도지사 출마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안에 이렇게
아니요, 못 들어가요. 돌아 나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고생 많습니다. 예. SK 하이닉스가 여기죠, 지금.
예.
예, 고맙습니다.
나가세요.
예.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야산들을 밀었습니다. 사실 이천 쪽이 여기서 이천이 한 20km 정도 되는데요. 이천이 훨씬 더 이런 야산이 아니고 이렇게 산을 깎지 않아도 되는 평지인데 이천 쪽이 아니라 용인에 이렇게 산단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SK 하이닉스 공장이죠. 삼성은 어디입니까? 국가산단. 국가산단은 어디예요? 여기 한국전력 캡코 센터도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SK 하이닉스 공장 SK 마크가 보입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사업 현장 사무소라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벌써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천조가 투자되는 어마어마한 사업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이것을 새만금으로 가져갈 수 있나? 여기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저는 여기는 일론 머스크가 말했던 것처럼 그냥 그 미세한, 그러니까 PC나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그런 정밀한 반도체를 만들어야 되는 거고, 새만금은 어떤 반도체를 목표로 해야 되냐면, 가져온다면 ESS 그 배터리 중심으로 가면서 결국 일론 머스크가 추진하는 이런 우주 산업에 필요한 반도체, 이건 좀 더 강하고 튼튼하고 높은 열에도 견디는 이런 우주 산업용 반도체, 예? 그런 반도체를 겨냥한 공장은 새만금 쪽으로 가져와야 된다. 우리나라의 우주 산업에 필요한 또는 지금 일론 머스크가 테라팹으로 가겠다고 하는 그런 반도체를 생산하는 곳으로 특화해서 새만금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들어야 된다, 그런 생각입니다. 자, 이제 벗어났습니다. 그 일대를 벗어나서 이렇게 용인의 아까 반도체 클러스터, 반도체 팹, SK 하이닉스 반도체 팹을 벗어나서 이제 다시 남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 팹 클러스터에 함께하고 있는 이 협력업체들, 공장들입니다. 여기 지금 나가는 길에도 덤프트럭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오고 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야산 지역, 지금 옆으로 보이는 이런 야산 지역, 아주 높지는 않은 이런 야산 지역을 개발하면서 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일반 산단, 금방 본 SK 하이닉스는 일반 산단이고 삼성은 국가산단으로 들어갑니다. 오늘은 일반 산단만 1차적으로 보았습니다. 2차로로 아주 위험한데 이게 전부 다 이제 도로까지 다 만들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기 보시면 저 산 쪽으로 전력망을 이루려고 하는 저런 고압 전선들이 보이는데요. 전송탑을 가진 저런 고압 전선들이 보이는데 지금 이걸 지중화하겠다, 지중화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용인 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